자, 홀수야. 요 안에 들어있는 홀수 뭐 뭐 있지? 일, 삼, 오, 칠. 요 네 개가 있지. 그럼 여기 들어있는 원소를 가져와. 그러면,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건 뭐부터? 일부터. 그 진짜 산수야, 산수. 일을 집어넣었어. 얼마? 일. 이, 그 다음에 삼을 집어넣었어. 그 다음에 오를 집어넣었어. 어? 이것들을 다 더하라는 말 아닌가? 할 줄 알지, 너네? 할 줄 모르나? 자, 어린이 여러분 볼까요? 자, 통분 얼마? 십이. 얼마? 십이. 얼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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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 여러분, 이거 다 더할 줄 알지요? 그래서 얼마 나오지요? 잠깐만. 제한 시간 삼십 초. 몇 놈이나 풀어보자. 답 나온 사람 손 들어라. 답 나온 사람 손 들어봐. 그 나하고 오랫동안 공부한 친구들 내 이런 문제 처음 내는 거 아니야. 여러 차례 낸 적 있어. 이거를 예전에 서울에 있을 때 그 학원 입학고사 시험 문제로 냈더니 고등학생이 이걸 한 페이지 빼고 너는 여기까지는 한대. 아까 민정이처럼. 그 다음에 여기까지, 여기까지도 견디를 말했대. 여기까지. 근데 갑자기 이리 가면 진짜 미친대. 답 나온 사람 손 들어봐. 에이그. 아니, 지금 통분할 계획으로 했지. 그래, 그렇지. 아까 민정이가 저걸 해서 그런데 이거를 앞에 노시는 이거를 소인수 분해를 하고 있어. 좋아.
요러면 답은 뭐지? 일 빼기 팔분의 일. 팔분의 칠. 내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 손 들어봐. A 곱하기 B분의 일 이거는 B 빼기 A분의 일에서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. 앞뒤로 뺐어. 전부 일 차이야. 요 부분이 뭐지? 일이야, 일. 그럼 이 식은 전부 뭐로 바뀌지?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니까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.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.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. 계속 안 써도 되겠지? 디디디 중간 생략. 그러면 얘 뒤에 가서 칠분의 일 빼기 팔분의 일. 그러면 얘들은 다 가거든. 뭐 남지? 일하고 팔분의 일 남죠. 팔분의 칠. 빨리 개념 노트에 이, 이걸, 이걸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놔. 이거 굉장히 자주 써먹어. 오케이.